고개를 이렇게 돌려봐. 그렇지, 그렇지. 그게 황열기야. 제일 비싼 거. 낚시해 보셨어요? 처음이에요? 아, 처음 잠사면 우럭이 대구 막 잡으면 되겠어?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야. 안 부러져. 야, 황우럭이. 이거 봐봐. 시가예요, 시가 봐. 노랗지? 봐봐, 기분이 어때? 기분이 어때? 들어나, 들어나. 야, 기분이 어때? 잠깐. 잠깐, 잠깐. 시가예요, 시가 봐. 노랗지? 봐봐, 기분이 어때? 계속 가봐. 어?
손맛이 좋아요.
<laughs> 이 가족 낚시예요. 대구냐, 열기냐, 갖다 놓으면서 감고. 그렇지.
어떻게 팔에 힘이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하나 올라온다.
어, 야, 올라온다. 야, 하얗게 올라온다. 대구. 어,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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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옆으로, 대구. 옆으로. 라이트 피싱에, 아, 대구. 어, 축하드립니다.
들으세요 들어 들어.
들고 부러져, 부러져. 낚싯대 부러져요. 낚싯대 부러진다고 떠줘야지, 대구는. 나, 나, 나. 나, 나. 기분이 어때요?
어, 짜릿해, 어때?
어, 나, 나, 낚싯대 부러져. 여기다가, 아, 소감을 한마디 얘기를 해야지.
어, 시작과 동시에. 어,
어, 시작과 동시에, 아, 아 빼줘, 이거. 아들 대구!
나이스, 대구, 나이스.
아들 대구! 저기 올라오고, 야, 라이트 피싱에 고개 잘 나오네.
민영아, 여기, 여기, 여기 사장님 봐.
야, 오케이, 오케이. 대구 크다!
어, 엄청 큰데?
들어봐, 맞죠? 바짝 들어봐. 그치?
들어봐.
아, 야, 저, 저 뒤에도 잡고.
엄청 커.
야, 웃어봐요, 여봐요. 엄마 한번 웃어봐요. 거기 쳐다보지 말고.
어, 대현이도 왔어요. 쌍으로 왔어.
어, 저기도 또 왔다. 저기도 저 뒤에도.
사장님 바로 옆에, 옆에.
야, 야, 낚싯대 부러져. 줄 풀어져.
줄, 줄 풀어, 줄 풀어.
아빠도, 봐봐.
아빠 왔어?
아빠, 아빠도 왔어요. 아빠도 왔어요. 네. 기분이 어때요? 좋죠? 어마어마하게 잘 나오지? 예? 사장님. 온 가족이 다 잡았네. 아, 저 뒤에 저 아저씨도 잡았어요. 엄마는, 오, 야, 봐라. 설악산에 눈이 잔뜩 왔어요. 이거 이 가족 낚시에 이게, 어? 조업이다, 조업이야. 오, 대구 올라온다. 오, 뭐, 어, 대구, 대구. 자, 들어주고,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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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 야, 오, 야, 안 올라와. 어, 들어, 들어. 잡아주세요. 어, 아저씨, 어머니. 그 들지 마, 대구. 들어, 들어. 그거 조금, 들어, 그냥 들어. 들어, 넘겨, 대구. 그냥 들어, 넘겨, 고기를. 에, 에. 오케이, 기분이 어때요? 감사합니다. 아, 예. 자, 들었다 놨다 하면서, 그렇지. 아, 회, 대구다, 대구. 어, 야, 어, 돌삼치. 빨리 들어, 들어. 어우, 야, 크다, 크다. 들어, 들어. 어우, 야, 10만원짜리다, 이건. 들어. 줄을 잡아, 줄을. 줄을, 줄을.
가르쳐줬잖아.
낚싯대 부러진다. 커서 줄을 좀 풀어줘. 어우, 도람치. 그렇지. 자, 됐어. 이제 세워. 자, 줄을 잡아 올려. 줄을 이제 줄을 잡아. 그렇지. 대구도 그렇게 올려야 돼. 자, 천천히 올려봐. 어우, 크다, 크다. 야, 오우, 이거 크다, 크다. 야, 기분이 어때요, 아저씨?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네, 좋아요? 세게 해야지.